지방교육 재정이란 무엇일까요? 시도교육청이 교육기관을 설치하고 운영하는 데 필요한 재원을 지방교육재정이라고 합니다. 지방교육재정이 어디에, 어떻게, 얼마나 쓰이고 있는지 알려드리는 지방교육재정알리미 서비스를 소개합니다. 지방교육재정알리미에서는 다양한 지방교육재정 자료를 공개하여 17개 시도교육청의 재정정보를 쉽고 편리하게 비교할 수 있습니다. 지방교육재정알리미 활용법, 지금부터 알아볼까요? 지방교육재정 메뉴에서는 17개 시도교육청의 개별 공시자료를 통합하여 제공합니다. 최근 5개년도의 예결산 공시자료를 시도별로 자세하게 확인할 수 있으며 2004년부터의 지방교육 재정 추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맞춤형 검색으로 원하는 형태의 통합 공시 데이터를 검색할 수 있습니다. 알기 쉬운 재정 메뉴에서는 지방교육 재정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한 자료를 제공합니다. 국민적 관심이 높은 재정 정보를 테마별 통계 자료와 인포그래픽으로 제공하며 학교 정보 메뉴에서는 지역별 학교 정보를 지도 서비스로 편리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교육청 재정 메뉴에서는 시도교육청의 주요 재정 정보와 개별 공시에 대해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주민이 직접 예산 편성 과정에 참여할 수 있는 주민 참여 예산 제도를 안내하고 있습니다. 예산 낭비 신고 메뉴에서는 교육 현장에서 예산이 낭비되지 않도록 국민 여러분의 의견을 제안할 수 있습니다. 불법 찬조금 신고센터 메뉴에서는 국민의 참여를 통해 학교 발전기금 부당 조성이 근절될 수 있도록 지역별 신고센터에 편리한 접속을 지원하고 있습니다. 자료실 메뉴에서는 지방교육재정 관련 지침과 보고서, 법령정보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지방교육재정 알리미는 앞으로도 유용하고 다양한 정보를 지속적으로 공개하고 재정 운영에 국민의 참여가 확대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